주변에서 볼 수 있는 양치식물을 소개하는 퍼니박스입니다. 잎의 갈라진 모양이 양의 이빨을 닮았다는 양치식물. 오늘 소개드릴 양치식물은 큰진고사리입니다. 개고사리과 진고사리속 큰진고사리는 남부와 제주지역에서 찾아볼 수 있는 양치류입니다. 큰진고사리는 전체적으로 무릎 높이 정도까지 자랍니다. 진고사리속 중 크게 자라 그리 이름 붙여지지 않았나 합니다. 엽시는 난상 긴타원상 또는 폭넓은 삼각상 모습입니다. 우편은 선상 피침형이며 끝이 뾰족해집니다. 우상으로 깊게 갈라지며 짧은 자루가 있습니다. 열편 가장자리에는 둔한 톱니가 있습니다. 포자낭구는 열편의 중륵 가까이 붙습니다. 포막은 선형이며 약간의 털이 보입니다. 또한 가장자리가 밋밋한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학명과 다른 나라 이름도 살펴보겠습니다. 학명은 Deparia dimorphophylla입니다.
일본명은 세이타카 시케시다이며 키가 큰 진고사리류를 의미한답니다. 영어명은 Large false spleenwort이며 역시 잎이 크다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중국명은 이형엽 가제개궐로 이형엽임을 나타냈습니다. 오늘은 다소 넓은 타원형의 잎에 약간의 털의 가장자리가 밋밋한 선형 포막을 갖는 큰진고사리를 만나봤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다음 양치류도 기대 바랍니다.